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을 때 다음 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이런 문제는 A 대신에 A 대신에 적당한 수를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어. 그러면 이 A가 조건에 맞는 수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뭐보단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다. 그랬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 보기들을 한번 계산을 해보자. 첫 번째, 이 곱하기 A. A 대신에 뭐를 대입해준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줘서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마이너스가 한 개니까 홀수개 마이너스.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된다. 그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다. 첫 번째 보기. 두 번째 보기 마이너스 A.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준대요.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쓰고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해줬어. 가로 풀어야 되겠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뭐가 된다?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는 생략해도 되고 써도 된다. 그래서 이분의 일. 다음 세 번째 보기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다. 얘랑 얘랑 똑같은 것을 빼줘 없애줘야 되겠네. 그럼 얘는 대입해보지 않아도 답을 알 수 있겠네. 영이 돼야 되겠다. 세 번째 보기. 다음 네 번째 보기는 삼 곱하기 a. A 대신에 뭐를 집어넣어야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서 삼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다 대입해줘서 풀어볼게. 그럼 얘랑 얘랑 곱해주니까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한 개니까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삼이 돼야 되겠다. 다음 네 번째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이다. 그래서 a 대신에 뭐를 집어넣는다? 마이너스 쓰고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쓰고 얘의 세제곱이래. 그러면 요거 먼저 해볼게요. 마이너스 쓰고 여기 가로 얘 세 번 곱해줘. 마이너스 세 번 곱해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를 세 번 곱해주니까 얼마? 팔. 그리고 일 세 번 곱해주니까 일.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리고 가로 풀어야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뭐가 된다? 플러스. 생략할 수 있겠죠. 플러스는 그래서 팔분의 일. 그러면 여기서 차례대로 써볼게요. 얘는 얼마가 나왔냐면 마이너스 일이 나왔어요. 다음 얘는 얼마가 나왔어? 이분의 일이 나왔고 얘는 얼마가 나왔어? 영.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나왔어. 다음 얘 팔분의 일. 이 중에서 가장 큰 것은 뭐가 돼야 되겠냐? 얘 이분의 일이 제일 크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얘 음수니까 얘랑 얘랑 비교해. 단위 분수니까 분자가 일일 때에는 분모가 작은 수가 큰 거죠. 그랬으니까 얘가 제일 큰데 가장 큰 수는 얼마가 되냐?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겠습니다.